흑사병은 유럽 역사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 흑사병은 중세 유럽에서 엄청난 재앙이었습니다. 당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흑사병은 단순한 전염병을 넘어 유럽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첫째로 노동력이 크게 줄면서 농민과 노동자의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귀족과 지주들은 일할 사람을 구하기 위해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해야 했습니다. 둘째로 중세봉건 제도가 약해지고 도시와 상공업이 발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흑사병 이후 유럽은 점점 근대 사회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셋째로 교회의 권위가 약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이런 고통을 신이 막아주지 않는지 의문을 가지며 새로운 사상과 종교개혁에 싹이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흑사병은 비극이었지만 유럽을 변화시킨 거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몰라도 그만인. 하지만 알면 자랑하고 싶은 지식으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